당진 수청 이지구 단독주택 시공업체 따뜻한 클래식 양식 건축 사례. 당진 수청 이지구에서 단독주택 건축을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저희는 이십오 년간 이백 채 이상의 주택을 지어오며 한 채 한 채에 최선을 다해 건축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단독주택 시공 부문 소비자 만족도 일 위, 이천이십오 년 전원주택 라이프 일 호로 표지 모델로 선정된 것도 그래서겠죠? 오늘 포스팅에서는 저희 위드제이하우스에서 용인 상현동에 손수 설계하고 시공한 오십 평대 클래식 스타일 목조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소개시켜드릴 주택이 마음에 드신다면 당진 수청 이지구에서 단독주택을 건축하실 때 저희 위드제이하우스를 고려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개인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특별한 설계로 고객님께 어울리는 특별한 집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건물 정보, 지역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 광교 단독택지 내 대지면적 이백이십일 제곱미터, 건물 규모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이백삼십구 제곱미터, 지하주차장 칠십 제곱미터, 구조 지하 및 기초 철근 콘크리트 지상 목구조. 외부 디자인. 유럽풍 주택이에요. 울창한 나무들을 배경으로 자리 잡은 전경이 보이시나요? 자연석으로 쌓은 옹벽이 안정감을 주면서도 멋스럽죠? 일 층 현관 앞 화단에는 철쭉을 심어 봄이면 예쁜 꽃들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뒤편에 울창한 나무들 덕분에 도심 속에서도 프라이빗한 전원주택의 여유를 누리실 수 있답니다. 베이지톤 외벽과 테라코타 지붕의 조화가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중앙부 자연석 마감이 포인트가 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 일 층 현관의 아치와 이 층의 아치형 창문들로 클래식한 유러피안 감성을 살렸답니다. 내부 인테리어. 현관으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운 원목 도어가 맞이합니다. 한쪽이 아니라 양쪽 벽면 가득 수납장을 설치했기 때문에 신발이나 외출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블랙 컬러 손잡이로 포인트를 주어 더욱 세련된 느낌이 들죠.
안으로 들어와 볼게요. 탁 트인 대형 창을 통해 보이는 푸른 나무들 덕에 힐링되는 거실이 보이네요. 원목 계단과 아이언 난간의 조화가 분위기 있지 않나요? 창가 쪽으로는 아늑한 서재나 작은 카페처럼 꾸미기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에는 미니 주방도 설치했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책 읽기에 딱 좋은 공간이 될 것 같네요. 넓은 거실 공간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넓죠? 포인트가 샹들리에의 은은한 불빛이 공간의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주네요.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 덕분에 거실이 더욱 환하답니다. 창문을 슬라이딩으로 설치해서 테라스로 나가실 때도 환기하실 때도 정말 편하실 거예요. 거실과 복도가 탁 트여 있어 개방감도 좋고 가족들의 휴식 공간으로도 딱이죠. 계단실도 가까이서 보실게요. 우아한 디자인의 화이트 샹들리에가 예술이네요. 목재 계단과 아이언 난간의 조화가 고급스럽죠. 위에서 바라본 계단실의 모습이에요. 천장의 플라워 모양 조명이 더욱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주네요. 매입등도 적절히 배치해서 야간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계단, 난간의 디테일한 모습입니다. 아이언 소재로 제작된 난간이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해요. 튼튼함은 기본, 예술적인 디자인까지 더해졌답니다. 계단 아래쪽을 정면에서 본 모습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벽면에 우드 계단과 블랙 난간의 조화가 정말 세련되어 보여요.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옆 창문으로 보이는 자연 풍경도 좋답니다. 천장의 간접 조명에 은은함 보이시나요? 은은하게 퍼지는 불빛이 저녁 시간을 더 아늑하게 만들어주죠. 복도 끝까지 시야가 확 트여서 답답하지 않고요. 두 개의 방으로 이어지는 동선도 편리하게 설계했답니다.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자칫하면 답답할 수 있는 천장에 우물 디자인이 덕에 한층 높은 느낌을 줍니다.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밤에도 은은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창문이 있어 채광도 좋고 환기도 편리하실 거예요. 침대와 화장대를 놓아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어서 안락한 침실로 꾸미기 좋을 것 같습니다. 창가에 책상을 두어 서재처럼 활용하셔도 좋고 아이방으로 써도 좋고 부부의 프라이빗한 공간으로도 딱이랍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세면대와 샤워부스를 분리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했습니다. 특히 샤워부스는 시원하게 파티션을 설치해서 물튀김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작은 창문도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좋답니다. 세면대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설치했고 하부장까지 넉넉히 달아서 수납도 충분해요. 거울장도 여유있게 달아서 세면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죠. 세면대를 다른 각도에서 보여드릴게요. 조명이 얼굴에 그림자를 만들지 않도록 위치를 잘 잡았어요. 타월걸이도 손이 닿기 좋은 위치에 설치했답니다. 샤워부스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바닥 단차를 최소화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창밖 풍경을 보면서 상쾌한 아침을 시작하실 수 있답니다. 레인 샤워 수전으로 설치해서 시원하게 샤워하실 수 있어요. 안쪽 화장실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연출했어요. 석재 질감의 타일로 벽면을 마감해서 호텔 같은 느낌을 냈죠. 프레임 거울과 디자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광교 유러피안 클래식 하우스 어떠셨나요? 베이지 컬러 외벽과 테라코타 지붕의 조화, 클래식한 아이언 난간, 우아한 계단과 거실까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든 공간들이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더 많은 시공 사례들이 궁금하시다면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에도 방문해주세요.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